자, 이렇게 들어왔죠. 이렇게 향해서 들어옵니다. 그죠? 그러면 이 상태가 되면은 지금 이 테이블 상태는 거의 여러분들이 시스템적으로 알고 있는 제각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면은 여기서 3포인트를 향해서 치면은 20 날 딱 떨어지고 이렇게 코너를 향해서 날아가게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서울연맹 소속 당구선수 표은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는데 테이블 세팅을 어떻게 그렇게 스탠다드하게 하느냐, 아니면 긴 테이블, 짧은 테이블 구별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댓글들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오늘 그것 좀 설명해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저는 일단 테이블 기준 잡을 때 이 무회전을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3분의 2 시스템 아시죠? 여기서 1, 2, 3, 4, 5, 6, 7, 8 하고 이렇게 되면은 9예요. 그죠? 9에서 저기 0포인트를 치면은 여러분들 3분의 2 지점 되는 이렇게 날라와야 정상입니다. 이렇게. 그런데 테이블이 새 거거나 공에 왁스기가 많거나 아니면 천의 유분기가 아직도 남아있거나 이런 상태가 되면은 사실 이렇게는 안 날라오고, 이 3분의 2 시스템 원리가 뭐죠? 무회전으로 이렇게 날아가는데 저기서 옆면이 맞기 때문에 자연회전이 생겨요. 공에 옆면이 맞아서 공이 이쪽 재회전으로 자연회전이 생기고 생기고 그래서 이렇게 날라와야 되는데, 만약에 공이 미끄럽든지 쿠션이 미끄럽든지 그러면은 어떻게 되죠? 그 자연회전 생기는 게 약해지겠죠. 그래서 이거보다는 더 길게 이런 식으로 날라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테이블 상태를 확인할 때, 아니면은 다른 처음 쳐보는 구장을 갈 때, 이럴 때는 무조건 이렇게 공을 한 번씩 굴려봅니다. 자, 무회전. 물론 여러분이 무회전을 정확하게 치셔야 되겠죠. 역회전 주고 일로 온다고 아 테이블 기네 이러면 안 되겠죠. 재회전 주고 이렇게 온다고 아 테이블 여기 되게 짧네 이러면 안 되시고요. 무회전을 정확하게 칠 줄 아셔야 이 점검법이 유용한 거고요.
자, 굉장히 길게 오죠. 요거는 사실 제가 이 테이블을 코팅제를 조금 희석시켜서 조금 뿌려 놓은 상태입니다. 깨끗하게 하려고. 그런데 공은 약을 계속 원래 쓰던 상태니까 당연히 길죠. 다시 한번 쳐볼까요? 자, 아까랑 똑같이 공 굴러가는 게 수직으로 도는 거죠. 그래야 무회전이죠. 자, 어디로 날라오죠? 아까처럼 이렇게 날라옵니다. 굉장히 길게 날라오죠. 이럴 때는 어떻게 돼요? 제가 여러분들 3bank 시스템 하는 그 5 and half 여기 코너에서 30을 쳐볼게요. 회전량, 자, two tip 대각선 끝에다 주고, 그럼 원래 어디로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죠? 원래는 이렇게 꽂혀야 돼요. 꽂히거나 돌거나 살짝 이렇게 딱 꽂혀야 되는데 지금 이만큼 맞죠? 여기도 여기 맞는 게 아니라 이만큼 맞았어요. 그러면 테이블이 미끄럽다. 그럼 어떻게 쳐야 돼요? 2나 3이나 내가 더 짧게 쳐야 되겠죠. 이게 길게 길게 움직일 때는. 똑같이 쳐놓고, 자, 그래도 조금 기네요. 이래서 긴 테이블, 새 테이블 이럴 때 여러분들이 이걸 감안을 안 하고 치시면은 테이블을 이겨낼 수가 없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여러분들 구장에서 쓰시는 물수건들 있죠? 물수건으로 빡빡 닦은 공이에요. 이거 한번 더 닦을게요. 빡빡 닦은 공인데 이 공으로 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물로 표면을 닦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 세척제 이렇게 보통 쓰는 그런 세척제에는 전부 다 왁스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 왁스 성분을 물수건으로 제거를 했어요. 하고 나서 자, 여기서 이만큼, 여기 9 정도 되죠. 9. 9에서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6을 향해서 들어오죠. 물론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완전 무회전을 친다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왔죠. 이렇게 향해서 들어옵니다. 그죠? 그러면 이 상태가 되면은 지금 이 테이블 상태는 거의 여러분들이 시스템적으로 알고 있는 제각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면은 여기서 3포인트를 향해서 치면은 20날 딱 떨어지고 이렇게 코너를 향해서 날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공으로 치실 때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시스템 비슷하게 치셔도 거의 정확하게 들어갈 겁니다. 오늘 진짜 아무것도 아니지만 여기서 더해서 이 제외전만 먹을 수도 있고 사실은 쿠션이 좀 빡빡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요건들이 있어요. 근데 대략적으로 역회전은 사실 너무 어려우니까 활용 안 하시는 게 맞고요. 지금 제외전만 제대로 많이 돌아가도 여러분들이 테이블을 믿고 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테이블 판단하는 법 한번 배워봤는데요. 쳐보시고 여러분들이 쳤는데 길다 그러면은 조금 감안하시고 각을 조금 더 짧게 해주시거나 이렇게 해서 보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물론 테이블이란 거는 치다 보면은 왁스기가 마르고 먼지가 묻고 해서 점점 짧아집니다. 그것도 감안하시고요. 시간별로 보정을 하는 겁니다. 선수들도 다 그렇고 20분 단위, 15분 단위 이렇게 보정을 하면서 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많이 발전하시길 바라겠고요. 요거 하나 간단하지만 알고 치셨으면 좋겠습니다.